할렐루야. 일월 칠일 수요일 큐티 시작합니다. 네, 박해받는 나라를 위한 기도 오늘 예, 아프리카의 에리트레아 올라왔습니다. 에리트레아, 예, 생소하신 분 많으시죠? 아프리카 이집트 곧바로 예, 밑에 쪽으로 있습니다. 아, 중동 지역과 홍해를 가운데 두고 있지요. 에리트레아 정부는 어, 우리 개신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정교회까지는 인정을 하더라고요. 에리트레아 정교회, 그리고 우리 개신교회 가장 맨 처음 아, 시작 뿌리 같은 루터교, 카톨릭, 수니파, 이슬람교를 제외한 어떤 종교도 예, 인정하지 않는, 그래서 어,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만이 이렇게 인정을 하는데, 사실 정부의 승인을 개신교가 받기에는 또 아, 큰 규모로 된 교회만 받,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정교회로 출발하는 이 현재의 개신교들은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공서비스용이라든지 지역사회의 지원을 철저히 배제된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회적 그 불이익 속에서도 이 가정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의 그 정체성을 잃지 않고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에리트레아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또한 그 나라의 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에스더 중보기도 여든아홉 번째, 음, 우리나라 그리스도인들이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음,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그들의 신앙의 프로테이지를 봤을 때, 어, 정말 제일 잘 섬긴다는 사람들이 육십 퍼센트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마음 안에, 어, 잠재되어 있는 우리의 유교 사상이 사십 퍼센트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이 정말 좋은 사람을 기준으로 해, 한다고 할지라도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런, 어, 말들이 있거든요. 바로 뭐냐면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는 유교 사상이 있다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 제사문화야, 우리 뭐 손, 뭐 손 있는 날 이사해야 돼, 아홉 수는 안 좋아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잠재되어 있는, 어, 우리 안에 있는 우상 숭배거든요. 여러분, 잠재된 이 유교 문화, 그리고 이제 곧, 어, 이제 설날도 다가오지요. 다음 달이면 여러분, 그 그리스도 가정이면서도 제사를 지내는 집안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 시댁 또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도 제목, 어, 정말 우리가 이 유교 문화, 그리고 우상숭배 문화, 제사 문화 정말 예수 이름으로 파쇄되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예, 어, 오늘 이제 큐티 시작합니다.
음, 백칠십일, 백칠십일 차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줄거리 살펴보겠습니다. 음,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성령을 주셨는데 그 성령이 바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주 안에 거하고 주께서 우리 안에 거하는 줄을 알게 하는다. 성령이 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한다는 거는 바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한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리고 우리도 그 안에 거한다는 것이다. 이럽니다. 이러면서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예, 우리 사 장 팔 절에서도 얘기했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다시 한번 거듭 얘기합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한다는. 그런데 이렇게 우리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우리로 심판날에 대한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온전한 사랑, 예, 우리 안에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지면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예, 그러면서 십구 절에 우리가 사랑함은 바로 우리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여 한 것이다. 정말 우리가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줄거리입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 여러분, 사랑, 사랑, 사랑 헷갈릴 정도로 사랑에 대해서 정말 많이, 예, 나열해 있죠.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오늘은 사도 요한은 예, 그 주제로 얘기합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이 거한다는 게 무엇일까? 사랑 안에 거한다. 여러분, 거한다는 거는 머문다. 사랑 안에 자라난다. 사랑 안에 흘러간다입니다. 사랑 안에 거한다는 거는 거한다. 바로 하나님이 내 안에 머문다는 거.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를 자라게 하고 하나님이 나에게서 계속 흘러간다는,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이 나에게 머문다. 함께하는 시간을 보낸다는 겁니다. 누군가 우리 사랑하면 같이 있고 싶지요. 같이 함께하고 싶고, 마찬가지로 사랑 안에 거한다는 거는 사랑을 감정적으로 내 안에 분위기 속에 사랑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 있는 미움이 아닌 사랑의 언어를 쓰고, 그리고 판단이 아닌 긍휼의 마음을 갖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이기적으로 내가 다친 마음을, 다친 관계가 아닌 이기적인 거 반대가 이타적인 거죠. 상대방을 위한 열린 품으로 우리가 사람을 맞이한다는 거. 그것이 우리 안에 사랑이 거하는, 하나님이 머무는, 하나님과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요한 첫 번째 얘기합니다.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한다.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고, 그거는 바로 뭐냐면 성령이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라는 거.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 거하고 서로가 머물고 서로가 함께 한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사랑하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다는 거. 이거를 성령이 알려주는데, 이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다는 거는 한순간의 감정이 아닌 관계 형성이라는 거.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관계. 우리 하나님은 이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고 있는 사랑에 머무는 사람은 첫 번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는 거라는 거. 예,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내려오신 분이 바로 예수야. 우리 어제도 예수의 성육신을 인정하라 그러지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는 거, 이가 바로 사랑 안에 거하는 자라는 거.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지요. 이러면서 두 번째, 이, 어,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냐? 바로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낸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온전한가? 정말 꽉 채워져 있는가? 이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심판받을 때 담대함을 갖는다고 하지요. 바로 심판이란 게 무엇입니까? 잘못했을 때 우리가 혼나는 거잖아요. 보면 어, 여러분, 담대함, 담대함의 반대말은 두려움입니다. 예, 우리가 두려움으로 사는가, 담대함으로 사는가. 여러분, 믿음이 자라면 담대해지죠. 쥐뿔도 없는데 어? 저렇게 어디서 저런 용기가 나는지 몰라. 우리 이럴 때 순간순간 많을 것입니다. 사랑이 완성되면, 사랑이 온전해지면, 다른 말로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강한 믿음이 생기면 여러분 담대해집니다. 우리 주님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오늘 말씀에 저는 이 부분 꼭 전하고 싶었어요. 담대한 거. 사랑이 가득하면, 사랑이 온전하면, 바로 우리 믿음이 자라면 하나님을 향한 성품을 닮아가는데, 하나님을 향한 속성, 가장 첫 번째가 그 본질이 사랑이지 않습니까? 이 사랑이 온전해지면 여러분 담대해집니다. 나 실패하면 어떠지?
아, 나 이러다 벌 받으면 어떠지? 이런 불안한 그림자가 없다는 거. 예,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나 내일 어떡하지? 우리 아이 어떡하지? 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우리가 사랑밖에 없다는 거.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사랑 내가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사랑 역시 우리가 먼저 사랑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변치 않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언약했잖아요. 구약에서 아브라함하고도. 그죠? 당신이 인간이, 인간은 어, 영원할 수 없다는 거, 변질된다는 걸 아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 너 걸어라. 아브라함 그게 아니라 하나님 혼자 걸어가잖아요. 불길로 보면 사랑은 그 어떤 두려움과 절망보다 큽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그의 독생자를 보내주신 예, 그 하나님의 사랑, 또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거. 사랑은 결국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내몰아쫓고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온전한 사랑이 있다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 사랑한다는 건 눈에 보이는 지금 바로 내 옆에 있는, 내 앞에 있는, 내 가까이 있는 아, 형제를 예, 사랑하지 않고는 눈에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는 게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 이것이 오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바로 그의 계명을 따르는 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죠. 이거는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요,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사랑했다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신 분들, 나 진짜 하나님, 나 진짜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 체크하는 방법이 내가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내 형제를 정말 사랑하는지, 내가 지금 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내가 분노하고 혈기를 부리고 있나, 내가 끝까지 아, 온전하게 사랑을 이루고 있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 사랑을 완성하실 때에 두려움은 떠나가고 미움은 사라지며 결국 사랑이 승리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은 바로 우리가 무엇을 말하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어떻게 사랑하느냐로 드러나야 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기도를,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유창한 기도가 아니라 그 기도하, 기도가 향하는 사람을 품는 그 사랑으로 증명되어야 된다는 거. 화려한 예배 형식이 아니라 예배 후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그 사랑으로 증명되어야 됩니다. 사랑은 이긴다는 거, 사랑은 이기는 것이라는 거, 예, 또한 사랑은 사랑이 이깁니다. 예, 사랑이 이깁니다. 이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십자가를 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입니다.
놀라운 사랑 안에 거하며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오늘 하루 예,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수요일 큐티였습니다.
성령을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주 안에 거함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 보내신 독생자 예수 세상의 구주라 고백하게 하네. 사랑 안에 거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면 사랑이 완전해지네. 두려움은 떠나가고 담대함이 서네. 심판 날에도 부끄럼 없게 하시네. 하나님은 사랑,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생명 안에 거하고 그 사랑이 우리를 온전히 빚어 형제를 향한 사랑으로 흐르네. 사랑 안에 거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면 사랑이 완전해지네. 두려움은 떠나가고 담대함이 서네. 심판 날에도 부끄럼 없게 하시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랑한다 하면서 보이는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 말은 거짓이라 주께서 말씀하시네. 사랑받은 자는 사랑해야 하네. 우리가 사랑함은 주가 먼저 사랑하셨고 주 계명은 이것이라 형제를 사랑하라. 사랑 안에 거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면 사랑이 완전해지네.
두려움은 떠나가고 담대함이 선해. 사랑으로 사랑으로 서로를 품게 하시네.